분해 세척하다가 이 활자가 도저히 안 돼서 다 뺍니다. 빼가지고 세척을 해요. 활자를 따로 이렇게 청소를 안 하면은 뻑뻑해요, 저판이. 이 활자대에 이게 때가 오래돼 가지고 이게 세척이 잘 안 돼요. 그냥 빼서 세척하는 수밖에 없어요. 이 작업이 힘든 작업이에요. 이 작업을 낮에 하려면은 정말 더운데 지금 에어컨 돌렸는데도 좀 땀 비어도 돼요. 이 지금 레밍턴 타자기입니다. 레밍턴 스탠다드 한글인데 진짜 죽을 맛이니 세척만 하면 될 줄 알았더니 원체 오래돼가지고 이 동작하는 게 문제가 아니라 타자기가 부드럽게 쳐져야 되거든요. 그 외관상 기계도 깨끗해야 되고 지금 이걸 벌써 몇 번째 세척하는지 몰라요. 하다 하다 안 돼서 지금 활자를 뺐어. 이게 핀도 굽었는데 아, 그 신, 순서를 어떻게 찾아야 될지. 나중에 이 핀 제자리 찾아지나 모르겠다. 에이, 징글징글하다. 더워서 지금 옷이 다 젖었어 지금. 이 솔벤 냄새가 독해서 마스크를 써야 됩니다. 안 쓰고 하면은 머리 아파요.
이런 타자기 수리 한번 걸리면은 정말 골탕 먹습니다. 이건 또 활자도 하나 떨어져 나갔어요. 이거 이게 활자가 하나 없죠, 이게. 이렇게 하면 세척은 깨끗하게 되는데 개고생이죠, 개고생. 이 보면 활자 다 빼야 돼, 이렇게 빼서 얼마나 이게 오염이 됐는지. 이 안 빼고는 작업이 안 되겠지, 이게. 상태가 이런데. 그러니까 일반 사람이 이게 수리하라고 하면 수리하겠어, 이거? 못하지. 타자기를 고치는 것과 이 타자기가 잘 동작하게끔 수리하는 거는 그 기본이 틀려요. 예, 어떤 사람은 타자기 고치면은 그냥 곧 움직이는 것만 생각하는데, 그거는 금방 원하는 대로 되지도 않고 금방 고장나고, 치다 보면은 이제 아, 이게 타자기가 뭐가 문제인지 그때서 이제 가서 느끼죠.
활자를 빼니까 세척하기는 편해요. 훨씬 안에를 확실하게 볼 수 있으니까. 근데 되도록이면 안 빼려고 그러지. 일이 많으니까. 옛말에 빈대 잡으려다가 초가삭가 불 다 태운다는 말이, 태워 먹는다는 말이 있죠. 이게 잘못하면 그런 식이에요. 빼다가 망가뜨리는 경우도 있고, 어쨌든 빼니까 뭐 속은 시원하네. 캐리지는 여기 분리했어요. 이게 하도 레밍턴은 이 캐리지를 분리해야 됩니다. 이게 이렇게 분리를 해야만이 수리하기가 편해요. 분리를 해서 본체는 본체대로 깨끗하게 세척을 해서 작업을 해야 돼요. 그것도 해본 사람이 하는 거지. 안 해본 사람들은 뭘 어떻게 세척을 해야 되는지도 모르고, 대부분 타자기 고치러 가면은 이런 거 안 하죠. 이런 거 안 하게 되면은 타자기가 금방 고장나요. 그리고 작동도 제대로 안 하고, 세척을 해도 뭐 고장나는 판인데 세척 안 하고 하면은 뭐 볼장 볼 거 다 들어간 거. 에이, 이제 좀 씻어졌을래나? 이 정도는 해줘야, 아, 이거 분해 세척하고 수리하는구나, 이렇게 좀 감이 오죠. 느낌이 오죠. 나이가 들면 이거 대충이라는 게 없어요. 대충 하면은 찝찝하다고.
양이 스프링이 그냥 엄청 많아요. 이걸 다 시체. 이씨. 핀이. 아이고, 배보다 배꼽이 더 크네. 이 정도면 뭐 할 만큼 했습니다. 이걸 이제 건조를 하는 거죠, 이렇게. 이 핀, 이 활자 연결하는 핀이거든요. 이렇게. 한 개라도 빠지면 안 돼요. 이거는 휘어져. 이거는 바르게 돼 있죠. 이걸 감각으로 다 맞춰놔야 돼요. 세척하다 보면은 악에 맞춰가 분해하는 경우도 있어요. 때때로 세척이 안 되면은 다 세척하는 도중에 분해해가지고.
저기 한 대 더 세척할 게 있는데 저것도 세척하다 하다 지쳐가지고 오늘은 이제 요것만 이제 먼저 조립을 해놓고 다른 날은 이제 저 타자기를. 오늘 낮에 하루 종일 유에스비 그 메모리 때문에 실험하다 온 거예요. 세상 일이라는 게 뜻대로 안 돼.